TTN 26 푸틴 핵실험으로 확전. 우크라 협상의 문 열어두어야. RAND의 우크라 사태 점검. 2022년 2월 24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정당하지 않은 우크라이나 침공을 시작하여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에서 가장 큰 무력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오늘날 전투가 계속되고 사상자가 늘어나고 인도주의적 위기가 악화됨에 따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불분명합니다. 갈등은 어떻게 전개될 수 있습니까? 협상에 의한 합의는 가능한가요? 그렇다면 그러한 합의의 잠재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서방은 러시아와 나토 사이의 더 광범위한 전쟁의 위험을 완화하면서 어떻게 푸틴에게 계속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까? 이전에 출판된 RAND의 연구 및 분석의 성과는 이러한 질문에 대해 밝힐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략과 능력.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가 핵폭발 실험을 재개할 수 있다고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는 이것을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시사함으로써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포 전술을 강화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테스트는 또한 러시아가 핵무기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기술보다는 정치가 핵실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2월 21일 국정연설에서 푸틴은 워싱턴의 일부가 핵실험에 대한 30년간의 모라토리엄을 깨는 것을 고려했다고 거짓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불길합니다. 크렘린의 오랜 전술은 자신이 계획하는 일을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냉전 기간 동안 미국과 소련은 엄청난 양의 핵실험을 했습니다. 40년 이상 동안 소련은 715건, 미국은 1032건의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소련의 테스트는 카자흐스탄의 세미팔라틴스크와 러시아의 노바야 젬리아 북극 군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초기 소련의 대기 실험은 특히 세미팔라틴스크에서 막대한 건강 및 환경 피해를 입혔습니다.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가 있은 지 1년 후 모스크바와 워싱턴은 부분적 시험 금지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핵실험은 지하로 밀려나 피해를 줄였습니다. 1990년 TTBT는 TNT의 150킬로톤 이하로 핵실험을 제한했습니다. TTBT는 획기적인 현장 검사를 위해 제공되었습니다. 1991년 소련이 무너지자 러시아는 핵실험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1996년 다자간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CTBT가 체결되었으나 아직 발효되지는 않았습니다. 러시아는 그해에 CTBT에 서명하여 조약을 약화시키는 조치를 취하지 않도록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 미국은 러시아가 초임계 핵무기 실험을 수행했다고 말합니다. 더욱이 노바야 젬리아의 활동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장거리 지진 감지를 피하여 지하 공동에서 다소 낮은 수율 테스트가 수행될 수 있습니다. 나는 TTBT를 이행하기 위한 제나다 회담에서 핵실험에 관한 소련과의 마지막 협상에 참가한 미국 측 대표였습니다. 미하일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핵실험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을 때 소련 핵무기 시설의 고위 관리는 분노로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소련이 마지막으로 인정한 시험은 1999이었습니다. 푸틴은 소비에트 시대의 핵 위협을 되살렸습니다. 예를 들면 1962년 소련 지도자 니키타 흐루시초프는 미사일이 소시지처럼 생산되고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2018년 푸틴 대통령은 모의 핵추진 순항미사일이 플로리다 중부를 강타하는 시뮬레이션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더 심각하게 푸틴은 자신의 영토가 위험에 처하면 러시아가 마음대로 모든 수단을 사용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의 경고는 우크라이나나 서방이 서방의 침략에 동의하도록 겁을 줄 수 없습니다. 좌절한 푸틴은 핵실험을 단계적 사다리의 다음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것이 필요하다면 우크라이나에서 핵무기를 발사하려는 러시아의 의지에 대한 더 강력한 신호를 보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2018년과 마찬가지로 푸틴은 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노바야 젬냐에서 테스트를 목격하도록 국제 언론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핵무기 시설은 기존의 핵무기 또는 가능한 새로운 설계의 기술적 문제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실험을 재개하기를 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식과 노후화는 핵무기의 안전성, 신뢰성 및 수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핵실험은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 문제는 과학 기반 시뮬레이션, 전자 및 고성능 폭발물의 비핵실험, 준임계 핵실험을 통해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20년 이상 동안 미국은 핵무기 비축에 대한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핵폭발 실험이 필요하지 않다고 결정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2022년 핵태세 검토도 비슷한 결론을 내렸지만 탄두 시스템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인정 문제는 점점 더 도전 과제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새로운 폭발 시험이 필요한 경우를 대비한 시험 준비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핵무기의 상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구성 요구는 일부 미국 보유 무기보다 더 큰 허용 오차를 가질 수 있으므로 특정 문제에 덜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러시아의 핵실험 필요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핵폭발 실험을 재개하면 비확산에 대한 진전이 후퇴할 수 있습니다. 1995년 중국, 프랑스, 러시아, 영국, 미국은 비확산 조약의 무기한 연장을 달성하기 위해 그러한 실험을 영구적으로 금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난 10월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이 대량 살상 무기 사용에 대해 농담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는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우리는 아마겟돈의 전망에 직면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핵실험 재개는 탄광의 카나리아가 될 수 있습니다. 윌리엄 코트니는 비영리 초당파 랜드 코퍼레이션의 겸임 선임 연구원이며 카자흐스탄 및 조지아 주재 미국 대사, 임계시험 금지 조약을 이행하기 위한 미국 소련위원회 위원을 역임했습니다. 이 해설은 원래 2023년 3월 6일 더 힐에 게재되었습니다. 우크라의 능력과 투쟁 의지. 우크라이나는 협상 테이블로 가는 경로를 폐쇄해서는 안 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아마도 이번 달이나 심지어 올해가 아니라도 결국 테이블로 돌아올 것입니다. 안드리 자고로드뉴크의 칼럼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가 공동 집필한 출판물을 잘못 묘사함으로써 우크라이나의 저항을 지지하는 것과 즉각적이고 무조건적인 협상에 참여하는 것 사이에 잘못된 이분법을 만듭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평화협상을 하지 않는 한 서방의 지원을 차단해야 한다고 우리가 제안했다는 그의 주장과는 달리 우리 간행물은 미국 정부가 협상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의 대화 의지가 원조를 받는 조건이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의 군사 지원이 잠재적으로 강력한 지렛대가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는 그것이 계속해서 싸우면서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한 양 당사자의 낙관론을 약화시키는 데 사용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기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장기 계획이 모스크바로 하여금 시간이 자신의 편인지 재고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어느 쪽의 낙관주의가 전쟁을 끝내는 데 가장 중요한 장벽인지 결정하는 것은 서방 측에 맡기고 두 가지 경로와 관련된 위험에 주목하십시오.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과 서방이 장기전을 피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는 점을 인정하는 것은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난 봄에 열린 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자체가 보여준 것처럼 협상과 무장저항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 끔찍한 전쟁은 어느 쪽의 확실한 승리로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아마도 이번 달이나 심지어 올해가 아니라 결국 다시 테이블로 돌아올 것입니다. 사뮤엘 차랍과 미란다 프리에베는 랜드 코퍼레이션의 수석 정치과학자입니다. 이 논평은 원래 2023년 3월 5일 파이낸셜 타임즈에 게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SANHAI TV의 싱크탱크 뉴스입니다. 세계 두뇌 집단의 연구 성과를 알기 쉽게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영상 편집 브루시스템, 영어 초역 구글 번역, 요약 정리 TTN 박종귀 박사. 제안사항이 있는 분은 sanhaitv@gmail.com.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